자, 안녕하세요. 엔티에프씨 영거입니다. 자, 이번에 만나볼 적 레벨 이십오 마녀 금력구에서 볼 수 있는 캐리 아그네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놈은 기본적으로 도망치는 마녀이고 이번 판에서는 도망칩니다. 자, 해볼까요? 자, 이놈은 기본적으로 따라다니는 구체를 쓰면서 어, 도망을 하는 것이 특기입니다. 선택지는 두 개가 있어요. 안전하게 피하, 도망다니면서 할 것인가, 아니면 맞으면서 할 것인가. 네, 뭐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런 큰 기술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지금 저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그 카운터가 쉽진 않아요. 어 그 넉다운이 가능하긴 한데 애매하거든요, 약간. 자, 본격적으로 이제 해봅시다. 일단 기본적인 설명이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끊으면 끊을 수는 있습니다. 네, 난이도가 좀 될 뿐이에요. 오, 못 뺐어요. 아, <laughs> 아, 넉다운기가 안 맞았어요. 이럴 수가. 아, 타이밍 맞았는데. 뭐 체력이 여유가 있으면요, 그냥 맞으면서 해도 됩니다. 예. 그 아까처럼 그 날리는 그 큰 공격기 말고는 솔직히 안 아파요, 별로. 아, 네, 별로 크게 안 아프니까 체력이 여유가 있으면 그냥 맞으면서 하는 것도 방법. 자, 천천히 천천히. 어, 평타를 뭐 그렇게 깊게 안 해줘도 돼요. 네, 맞으면서 할 게 아니라면. 체력이 두 줄 남게 되면 도망가니까 딱 그거 맞춰서 체력 관리하시면 됩니다. 네, 금방 끝날 거예요. 끝났습니다. 자, 체력이 어, 굳이 체력 아낄 필요 없어요. 네, 체력을 소모시키는 편이 빨리 잡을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해서 끝냈습니다. 어, 개설점 왜 안 나오지? <laughs> 아무튼 수고했어요.